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걷는 즐거움. 충남 논산에 있는 개백장군 유적지를 다녀왔습니다. 개백장군은 백제 최후의 전투인 황산벌에서 전사한 유명한 장군입니다. 군사 박물관, 황산루, 개백장군 묘, 개백장군 동상을 돌아보니 약 3km. 한 시간 30분 정도가 소요되었습니다. 개백 장군의 유적지는 최후의 결전장이었던 황산벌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개백 장군의 묘소가 있고 사당인 충장사가 있는 곳인데요. 개백장군 유적지의 중심에 백제 군사 박물관이 있습니다. 군사 박물관은 역사 체험형 박물관입니다. 백제의 군사 문화와 개백장군의 업적을 기리는 공간입니다. 박물관은 체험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곳은 백제 작전 지휘소입니다. 김유신이 이끄는 오만 신라군이 백제의 탄연을 넘어 쳐들어오는 긴박한 당시의 상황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도록 백제군 막사 내부를 형상화해서 연출하였습니다. 실물 크기의 백제 군사 모형 전시를 통해서 백제의 의장 복식 및무기들 살펴볼 수 있고 실감 영상관에서는 개백과 황산벌 최후의 전투를 3D 화면으로 감상하며 치열했던 황산벌 전투를 체감해 볼수 있습니다. 이곳은 커뮤니티 센터인데요. 성싹기나 궁술훈련 그리고 무기를 만드는 대장간 등 체험을 통해서 백제인의 군사훈련을 체험하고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쉬어갈 수 있는 휴게 공간도 있습니다. 특별 전시관에서는 국보 순회전이 열리고 있는데요. 멀리 가지 않아도 가까운 박물관에서 우리 문화 유산의 아름다움과 그 속에 담긴 마음을 마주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조선 왕실에서 사용한 우아한 청화 백자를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군사박물관 관람을 마친 후에 유적지를 둘러 보기로 했는데요. 박물관 밖으로 나오면 이렇게 넓은 잔디 광장이 펼쳐집니다. 붉은빛 배롱나무와 쉬어갈 수 있는 정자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곳에서 계단을 통해서 황산루를 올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더운 여름 날인지라 약간의 오르막길도 힘이 드네요. 웅장하게 마주 보이는 황산루입니다. 황산벌 전투가 벌어진 장소에서 가까운 위치에 있어서 백제 군사들의 투쟁과 개백장군의 충절을 기리는 상징적 공간입니다. 누각에서 바라보는 전망을 통해서 황산벌 전적지의 역사적 현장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백제의 역사를 체험하며 자연 경관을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산책로가 잘 정비되어 있어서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개백장군의 묘소로 향하게 되는데요. 개백장군은 백제 멸망 직전인 660년, 황산벌 전투에서 신라 김유신 장군이 이끄는 오만 군사와 맞서 오천 결사대와 함께 싸우다 전사한 백제의 영웅입니다. 전사오 백제 유민들이 그의 시신을 수습해서 은밀히 매장했다고 전해지는데요. 현재 묘역은 그 장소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장군의 묘를 둘러싸고 있는 수나무 숲이 너무나 아름다운 곳인데요. 개백 장군의 충절을 상징하듯 곧게 뻗은 소나무들이 유적지 곳곳에 우거져 있습니다. 백제 군사들의 투쟁과 희상을 떠올리게 하는 경건한 분위기를 자아냈는데 저 안쪽에 보이는 것이 계백 장군의 위패를 모신 충장사입니다. 산책로를 따라서 걷다보면 계백 장군 동상이 나타납니다. 개백장군의 용맹함과 충절을 형상화했는데요. 거대한 크기로 유적지 입구부터 눈에 띄고 가까이 가보면 세부적인 조각과 위엄이 돋보입니다. 개백장군의 동상은 단순한 조형물을 넘어서 백제의 마지막 충신을 기리는 역사적 상징입니다. 소나무 사이 길과 산책길을 여유롭게 걸으며 시간을 보낼 수 있는데요. 소나무와 어우러진 여러 곳에 장관이 펼쳐집니다. 백제 군사박물관에서 백제 군사문화와 황산벌 전투 역사를 학습한 후에, 숲길을 걸으면서 다시 한번 개백장군의 업적을 살펴봅니다. 나라를 위해 치후까지 굴하지 않은 용맹함과 충절의 상징인 개백장군 위험스러운 동상 앞에서 백제의 마지막 전투인 황산벌을 다시 한번 기억해 봅니다. 은영이가 준 점수는 5점 만점의 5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